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이제 고라니 그물을 뺑돌로 쳤는데, 고라니 그물을 안 치면 뭐 수박이고 맷돌호박이고 뭐 참이고 뭐 닥치는 대로 다 먹으니까 이제 고라니 그물을 안 치고는 농사를 짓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단지 들깨나 좀 고라니가 안 먹고 토란, 뭐 율금 요런 정도 몇 가지만 건드리질 않지 나머지는 전부 새순을 잘라 먹고 피해를 줘가지고 저도 고라니 그물을 쳤는데 이제 피해는 보지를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고라니 그물을 잘 쳤으니까. 근데 문제는 이제 여기 지금 그래서 염려스러워 가지고 이제 이 아래는 고구마랑 고추를 심고 또 가운데 이 작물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맷돌호박보다 더 좋아해서 여기도 이제 그물을 이제 고라니 그물을 쳐놨는데, 이제 집에서 이제 그 애플 수박을 이제 많이 길러서 팔고 그러니까 애플 수박이 좀 남아가지고 버리기가 아까워서 제가 이제 여기 틈이 조금밖에 없습니다. 여기다 이제 빈자리가 별로 없는데 제가 여기다 애플 수박을 한 30포기를 여기다 좀 생각보다는 좀 총총 심어서 이렇게 해놨더니 이제 그 비도 맞고 이제 그 수분도 충분하고 여기다 또 이제 퇴비도 조금 뿌려주고 비료도 조금 뿌린 데다가 이제 이 애플 수박을 심었더니 지금 보시면 이렇게 그 고라니 그물이 굉장히 총총한데 그 발이 그 고라니 그물이 다 넣고서 이렇게 떨어지지를 않고 이렇게 저 위까지 막 올라가서 수박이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오이 그물을 여기다 두 겹을 갖다가 저 위에다 걸어 가지고 밑에다 이렇게 펴줬더니 이제 오이 그물은 이제 이거 한자가 얼마 안 돼서 이제 막 이제 새순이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하고, 먼저 이제 올라간 수박은 지금 애플 수박이 이렇게 그 디릉디릉 매달려 있습니다. 이게 쳐다만 봐도 지금 여기 보이는 것만 해도 한 10개 정도는 열린 것 같은데, 이 애플 수박은 이제 크기가 그렇게 이제 엄청 크지를 않고 커야 뭐 한 1.5에서 한 2kg, 그 정도, 많이 커야 그 정도고 뭐 조금 작은 건 더 작을 수도 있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이제 좀 보이게 심었으니까 넝쿨은 굉장히 많이 지금 벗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여기도 지금 걷어 올려다 보니까 여기도 지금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지금 열려 가지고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또 하나가 열렸네. 이렇게 넝쿨 이렇게 복수박 비슷하게 이렇게 이제 열리고 그랬는데, 이제 이 애플 수박은 땅에다 심는 것보다 큰 튼튼한 강선을 이렇게 해서 양쪽에 그물을 세우고 양쪽에서 올리던지 아니면 파이프를 받고 이렇게 해서 이제 U자형으로 하든지 이렇게 해서 터널식으로 해서 이제 심는 분도 많이 계신데, 저는 애플 수박은 이제 올해 처음 심어봤습니다. 작년에 제 동생이 조금 심었었는데 이제 가물어 가지고 이제 요만하게 열리다가 몇 개 못 따 먹었는데, 여기는 이제 수분도 많고 이제 그물 쪽으로 조금 이렇게 올렸으니까 애플 수박이 지금 이제 많이 열렸는데, 아직은 뭐 이제 어른 수박보다 조금 더 크고 이제 그러니까 아직 익지는 않고, 이제 여기 이제 익으려면 앞으로도 한 한 20일 한 달 정도 이제 더 돼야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열려서 좀 이제 크기가 좀 더 커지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막 새순이 막 올라가 가지고 이제 막 여는 거라 이제 더 있어야 이제 이 모양도 좀 나고 크기도 이제 윤곽이 나올 텐데 지금은 아직 작아서 이제 크는 과정이라 여러분께 그냥 말씀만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일찍 심은 게 아니고 저 여기에 심은 저 수박, 뭐 저 복수박하고 일반 수박하고 이제 노란 수박은 이제 5월 중순경에 심어서 저거는 이제 요새 이제 따먹고 그러는데 요거는 이제 심은 지가 뭐 한 달도 안 됐을 거야 아마. 이게 좀 늦게 심어가지고 이제 뿌리 잘 잡아서 크는 거니까 이제 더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내년부터는 좀 이 애플 수박을 아시는 분은 아실 테지만 저기 한쪽에다 이렇게 땅에다 심지 말고 이렇게 뭐 지주를 세울 수 있으면 나무를 세워도 되고 해서 애플 수박을 심으면은 많이 열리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이거는 따서 드실 때도 너무 크지 않고 안 요만하니까 날름 따서 그냥 먹기도 좋고 또 이렇게 보관하기도 쉽고 그러니까 애플 수박을 좀 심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게 잘 열려서 열린 모습도 이제 보여드리고, 지금 아직 적으니까 별 모양이 없는데 더 컸을 때 좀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고, 또 이 맛이 어떤지 한번 또 이제 그때 잘 익었을 때 한번 따서 또 한번 먹어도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애플 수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애플 수박도 뭐 일반 수박하고 똑같이 가꾸는 거는 큰 차이가 없고요. 단지 이제 땅바닥에도 물론 되지만 지주를 세워서 올리는 것이 더 좋고, 또 애플 수박은 이게 이 수박이 엄청 크지를 않기 때문에 거름만 잘 하고 그러면 더 여러 개가 열리니까 또 굉장히 좋고요. 이것도 또 이제 좀 보이게 심어 가지고 순을 따줘서 이렇게 열리게 되면 더 애플 수박이 크고 또 더 숫자를 좀 많이 심을 수 있고 이제 그런 이점도 있습니다. 저는 그냥 이거 심만만 놓고 젖순도 하나도 안 따고 그냥 벗고 싶은 대로 막 지가 벗어서 지금 막 올라가서 열리는 거라, 과연 이제 넝쿨이 여러 개라 크기가 좀 작아질 테지만 일단은 또 적더라도 또 많이 열리면 되는 거고, 저희는 이거를 팔라고 심는 게 아니고 그냥 가족끼리 나눠 먹는 거니까 조금 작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심어 봤으니까 앞으로 더 이제 한 15일, 20일 동안 이제 관찰을 해보면 애플 수박에 대해서 제가 더 자세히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애플 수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단 이거는 이제 모든 수박은, 모든 농작물은 수박뿐이 아니고 장마 때 비가 많이 오게 되면 두둑이 났거나 비닐 멀칭을 안 하거나 그 땅이 질게 되면은 그 시들시들해서 역병 걸려서 죽을 수 있으니까 꼭 장마를 겪는 농작물은 물을 나중에 줄지언정 두둑을 높이 하셔서 꼭 비닐 멀칭을 하고 이렇게 해야 작물이 장마를 겪으면서 죽지 않으니까 항상 농사 지시면서 꼭 참고로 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서 마치겠습니다. 아이, 무지하게 열리는데 가을까지 열리면 뭐 몇 수십 개 열리고, 여기 보이는 것만 해도 10개인데 저 뒤로는 더 많이 열렸잖아.